헤드 커버를 어, 떼내고 여기에 어, 바킹을 여기 바킹, 바킹을 다 어, 뽑아냈습니다. 뽑아내고 이 안에 있는 어, 기름기를 전부 다 어, 제거해야 어, 기름기를 전부 다 휴지라, 휴지라든지 마른 수건으로 속에 있는 어, 기름기를 다 제거해야 됩니다. 제거, 제거하고 하고 나서 기름기를, 기름을 다 제거해야 됩니다. 제거를 하지 않으면은 이, 이게 접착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음, 이쪽에 있는 요 기름을 음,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다 제거를 하고, 자, 요 엔진, 엔진 요 기름 새 가지고 요 플러그 밑으로 요리 들어갔습니다. 요 두 개는 두 개는 어, 기름이 안 새 가지고 괜찮은데 요 앞에 두 개는 앞에 두 개는 기름이 새 가지고 요 들어가 가지고 어, 지금 곳곳에 이 고무 바킹이 음, 오래돼 가지고 옆으로 기름이 많이 새 나가지고 지금 음, 기름 냄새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것을 어, 바킹으로 새 헤드, 헤더 커버를 새 바킹으로 교환을 어, 하겠습니다.